안녕하세요. 대학생 김예은이라고 합니다. 문화유산회복재단의 유튜브 채널 돌짐승넷이 오픈하였는데요. 저도 응원하고 항상 즐겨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충청남도의회 행정자치위원회 위원장 이공휘 의원입니다. 어, 문화유산회복재단이 돌짐승넷 유튜브 채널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것이 계기가 되어서 국외 소재하고 있는 우리 소중한 문화재가 많이 돌아오는 좋은 어, 시발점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문화유산회복재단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문화유산회복재단 홍보대사 가수 성국입니다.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수많은 대한민국의 문화유산, 그 중에서도 특히 백제금동 관음보살 입상의 조속한 환수를 위해서 홍보대사 가수 성국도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문화유산회복재단의 홍보대사 가수 한여름입니다. 홍보대사로 위촉이 되면서 우리 문화재가 어떻게 환수가 되는지 문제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요. 그중 백제 금동관음보살 입상, 일명 백제의 미소라 불리우는 우리 문화재가 일본의 개인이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선조들의 혼이 깃든 우리 문화재를 꼭 일본으로부터 환수할 수 있도록 저 한여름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나른한 오후 햇살은 추운 겨울아 잘 가라 했고 쉴 곳 없는 봄바람은 나뭇가지에 부딪혀 운다.
꿈 많았던 어린 소녀는 가시밭길 지나 먼 곳으로 꽃이 피고 지듯 한 줌의 봄꽃이 되어 기억되리니 꽃피리라.
잊지 말아요. 날 잊지 말아요. 계절이 바뀌고 꽃이 진다 하여도 날 잊지 말아요. 계절이 바뀌고 꽃이 진다 하여도 날 잊지.
말아요.